이제 제가 간단하게 풍류도 제가 이 개념을 정리한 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풍류라고 그냥 우리가 풍류라고 흔히 말을 많이 하는데, 풍류라고 하는 거는 우리 잘 알다시피 신명을 타고 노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신명을 타고 노는 게 풍류다. 그러면 신명이란 뭔가 하는 게 아마 굉장히 이제 의심이 될 텐데, 신명은 어떻게 규정할 수 있냐 하면 근원적인 하나님에게서 내려오는 생명의 기운이라고 규정할 수가 있어요. 이때 신명은 우리말 신바람을 한자로 표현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신바람이 우리말 순수 말은 우리 신바람이었었는데 이게 한자화되면서 신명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됐냐 하면, 신명은 우리말 신을 한자 신신자로 바람을 명으로 옮겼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하면, 우리가 보면 그 신라를 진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충청도 지역에 진국이 있었고 요동반도에 진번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근데 이때 이 진은 북극성을 가리키는데 우리 발음으로 이게 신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신명이라고 하는 것은 북두칠성을 중심으로 한 중심에 있는 북극성, 근원적인 하나님 자리에서 내려오는, 나오는 바람을 신바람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신바람이라고 우리말로 순수하게 했었는데, 이걸 한자로 옮기면서 신신자로 옮겨서 신명 이렇게 옮겼을 거라는 게 제가 지금 새롭게 신명에 대해서 규정해 보는 거고요. 그래서 신바람은 하나님에게서 내려오는 동시에 우리가 태어날 때 타고난 근원적인 생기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이라고 하는 거는 외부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근원적인 삶의 우리의 속에 있는 에너지가 폭발해서 드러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명이 어디서 오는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지금 제일 왼쪽에 있는 게 무당무자거든요. 무당무자라고 하는 거는 지금 우리 삼국지에 보면 우리 마한에 지금 왜 솟대, 소도라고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개념이 있잖아요. 신성한 공간에 입 대목하고 나무를 세우고 하늘을 섬기는 게 우리 민족이었거든요. 그런데 신성한 공간에 입 대목을 하고 하늘을 섬기는 거기서 의식을 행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무라고 하는 무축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지칭하던 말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가운데 보시면 절에서 부처님을 모시고 그 뭐 하죠? 처음에 이제 그 점안식을 할 때 보면은요, 부처님을 형상에서 모셔놓고 저렇게 고깔 모자를 씌워놔요. 그리고 여기다 옴자를 쓰거든요. 그런데 중국이나 인도 같은 데서는 점안식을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우리만 저렇게 점안식을 하거든요. 근데 저 점안이라는 개념이 부처님이 눈을 뜨시는 거잖아요. 형상만 지어놓은 금부처가 점안식을 해야지 깨어나는 거예요. 눈을 뜨는 거예요. 근데 왜 고깔모자를 씌웠겠느냐? 근데 고깔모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무속을 할 때 보면 그 무당들이 쓰는 큰 고깔모자거든요. 그러면 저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하면 하늘의 중심인 북극성에서 영이 내려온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무당들이 공수 내리잖아요. 하늘의 신명을 받아서 신명을 빌어서 공수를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우리 문화가 지금 불교 문화에 습합이 돼서 저렇게 고깔을 씌워놓고 옴자를 쓰고 점안식을 하는 거예요. 그 저쪽에 보시면 승무를 칠 때 이제 고깔모자를 쓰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이 글자가요, 목숨명자 혹은 하여금 영자예요. 그런데 요 그림이 갑골문에 나오는 갑골문에서 이렇게 그림을 표현을 해놨는데 신에게 제사 지내는 사람이 예관을 쓴 채로 무릎을 꿇고 있는 모양에서 목숨명과 하여금 영자가 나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무슨 소리냐 하면 이러한 삼각형의 형태를 쓴 샤먼 제사장이 공수를 내리는 게에서 명령을 한다 라고 하는 개념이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저 고깔모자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바로 동북아시아 문화사에서 큰 고깔 모자를 쓰는 것 자체가 한민족 조상들이 기본적으로 천제를 지내거나 종교적 의식을 할 때 쓰던 복식이었거든요. 사실은 19세기 중엽 중후엽에 서울 지역에서 12거리 굿을 하는 것을 칼라로 그려놓은 그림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단군 할아버지만 고깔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단군 할아버지는 원래 고깔 모자를 썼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단군 할아버지가 그런 모습으로 변형된 것은 유교 문화에 의해 가지고 우리 샤먼 문화가 전통 문화가 좀 저급하고 좀 비이성적이고 뭐 이런 그런 의식들이 있어서 그걸 그렇게 표현을 바꿔놓은 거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깔모자하고 이런 지금 앞에서 좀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하면 삼국유사에 보시면 뒤에 나오는데 황룡사 구층답조에 보면 자장 스님이 인도에 가서, 아니 중국 산서성에 가서 오대산에 가서 가자마자 7일 동안 문수보살을 소상 앞에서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면 문수보살이 현실을 해서 전해주는 말이 있어요. 거기 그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 국왕은 부처님과 인연, 찰리종의 왕인데 불교 부처님하고 인연이 있다고 표현을 하고 그 이전 집단인 동의공공하고는 틀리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구체적인 뒤에 나오는데 그건 무슨 소리냐 하면 사실 한민족이 그 고대사를 잃어버린 입장에서 그 단어는, 그 문장은 고대사를 복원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거든요. 무슨 소리냐 하면 당시 김씨 왕조들은 찰리종, 석가종하고 인연이 있고 그 이전 신라를 주도하던 사람들, 진한 사람들은 동의공공하고 관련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 문장 자체가. 그래서 제가 그 동의공공에 관련된 자료를 추적해서 책을 쓴 게 수시아나에서 온 환웅이라는 책인데 거기서 많은 증명을 해놨는데 그 중에 지금 이 여자분을 보시면 티베트 강자현에 있는 부녀자 머리 장식인데 일명 공공대산 건목 개천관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슨 소리냐면 이게 원래 그 우리가 무당들이 쓰는 고깔 모자가 상징하는 의미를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입 대목해서 하늘의 중심에 닿아 있는 거고 그 하늘 중심을 하늘을 전체를 머리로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하늘을 숭상하던 사람들이고 천손이고 천도 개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한자 고깔변자 있잖아요.
곡갈변은 요 하늘을, 여기가 북극성이 있는데 하늘을 두 손으로 떠받드는 데서 곡갈변자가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도 표현을 하거든요. 요 가운데가 뭐냐면 북극성 자리예요. 그러면 우리가 고구려 장수왕 때 만든 그 경주에서 나온 토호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샵이 있거든요. 가운데 샵이 있는데 이게 최인호는 저걸 추적해서 우물이라고 했는데 우물이 아니고 북극성을 나타내는 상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공공이라고 하는 세력이 여기 보시면 공자가 쌍수거동위 공자거든요. 그러니까 두 손으로 이렇게 하늘을 떠받드는 모양을 공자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공공이라고 하는 집단은 하늘을 숭상하던 그런 집단이라는 거예요. 바로 그 집단이 박혁거세를 중심으로 했던 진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종교 문화하고 연결되고 그것이 풍류도하고 나중에 다 연결돼서 그걸 역추적하면 그것이 환웅하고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